여보세요? 하루아침 벼락부자를 꿈꾸는 이 세상, 오늘도 어딘가에서 묵묵히 살아가는 당신을 만나러 달려갑니다. 준비된 자밀꾼 오지고 인력센터.
야, 이제 아침 공기가 많이 쌀쌀하네. 어? 그래서 그런가 참 오늘 아침에 일어나기 싫더라. 그래도 나를 찾아주시면 어디든 가야지. 상주에 일할 게 뭐가 있지? 어, 또 오늘 영 감이 안 잡히네.
영 감이 안 잡히네요.
감 나왔네요, 벌써.
느낌 오시죠?
<laughs>
아, 여기가 맞나? 응? 어, 뭐 원전시 나무밖에 없는데.
감 잡은 것 같은데요, 벌써.
나무. 아, 감나무네? 이거 저 빨리 따야 되는 거 아이가? 이거 어디 매달려 있노?
형민 씨.
어떤 일을 할지 감을 잡을 수 없던 그때 위풍당당 오늘의 선배님들이 나타났습니다.
어, 포스가 그냥 남다르십니다.
아니, 어이구, 안녕하십니까, 예.
네, 안녕하세요.
혹시 저 오늘 저 부르셨습니까?
아, 네네네.
아, 근데 우리 저 선배님들 저 보니까 뭐 비장하신 게 느낌이 일단 벌써 이 전문가 느낌 나거든요. 뭐 오늘 뭐 무슨 뭐 하는 날입니까?
감 따는 날인데 오늘 감을 많이 따야 돼요.
아, 응.
지금이 딱 적기예요. 이게 잘 익어야만 곶감을 깎았을 적에 감이 당도가 높고 맛있어요.
뭐 깎아서 뭐, 뭐 한다고요?
곶감, 상주 곶감.
상주 곶감!
오늘의 일터, 상주에서 곶감을 생산하는 농가인데요. 시월 중순부터 십일월 중순까지 곶감 제조의 적기라고 합니다. 감은 서리가 내리기 전에 모두 따야 하는데요. 그 뒤로도 깎고 널고를 반복하기 때문에 이맘때는 늘 일손이 부족하다고 합니다.
아, 형민 씨가 오늘 잘 왔네요.
그리고 인력이 너무 바빠서 구십세 살 먹으신 어르신도 나오셨어요.
어휴.
아이고 세상에, 어르신.
괜찮으세요?
오늘 많이 따주셔야 돼.
아이, 아이고 그러셨구나.
아직 그래도 정정하시더라고요. 깜짝 놀랐습니다.
어휴, 그러니까요.
그럼 저 오늘 저 많은 저 이 지도 편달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
네, 열심히 도와주세요.
잘 부탁드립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예.
기다려라 감나무야, 내가 간다.
어, 딱, 뭐 부탁할까요, 사장님?
일단 요거부터 내려주세요.
어, 잠깐만.
요건,
이거, 이거는 저 감 담는 박스 끼고.
요, 네.
이거는 뭡니까?
요거는 밑에다 깔아야 감이 안 깨져요.
아, 이게 곶감이, 그러니까 그 이쁜 이유가 이런 저 보호 이 매트를 깔아가지고 애들이 이쁜 거구나.
그렇죠, 그렇죠.
아, 알겠습니다. 일단 요거를 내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 이 박스가 다 탄다는 얘기죠?
그렇죠.
아, 곤란한데. <laughs> 사장님, 혹시 여 밭에 있는 감나무가 총 몇 그루 정도 됩니까? 엄청 많은데요, 지금.
이백 그루 이렇게 돼요.
와, 이백 그루 여기 있는 것만.
작은 나무는 뭐 한 박스, 두 박스 나오는데 좀 큰 거는 세 박스, 다섯 박스 이렇게 나와요.
네. 세 박스, 와, 나무 하나에서 오백 개 이상이요?
그러면 오백, 오백 개 이상. 네, 네.
어. 잠깐만, 오백 개, 이백 그루 하면 오, 이십.
도대체 몇 개를 따야 되는 거예요?
뭐 몇 개고, 이게 몇 개고.
<laughs>
계산이 안 되더라고요.
늦으면 이게 서리가 오면은요, 감을 못 써요.
아, 서리 오기 전에 따야 되는구나.
네, 서리 오기 전에. 그래서 형민 씨를 부른 거예요.
우리 선배님들 이렇게 지금 따고 계시네. 예, 아이고. 아, 매트를 이렇게. 와, 벌써 이만큼 나셨다. 이거 이 내리는 동안. 와, 우와.
어, 저렇게.
마치 하늘에서 비가 내리듯이 감이 우수수 떨어지더라고요.
<laughs> 저, 저, 와, 속도가 장난 아니네요.
그리고 저한테도 떨어지더라고요.
쿠션이
이거 하나 깨지면은
예.
좋으니까 상하진 않았겠어요.
안 돼요, 안 돼요.
아, 이거 그럼 일단 뭐 어떻게 할까? 이걸 먼저 끌어낼까요?
이, 끄집어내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
와. 그냥 막 떨어지네요, 진짜.
아이고, 많이 무서워했네요.
비 오듯이 쏟아지네요.
이제 소리만 나도 무섭다, 이제.
그때 선배님은 떨어진 감을 매트 밖으로 재빨리 꺼내시더라고요.
이게 맞으면은 다 깨져요.
예.
지네끼리 이렇게 맞으면요.
아, 충돌을 방지하기 위해서.
아, 요렇게 서로 맞으니까.
그렇죠. 아주 중요한 작업입니다.
아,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
네네. 요렇게 다치면 안 돼요. 이렇게 다치면은 자, 밑에 잘못하면 비품이 나올 수도 있어요.
아, 보여주십시오, 보여주십시오.
보이시죠?
어, 벌써 상처
조금 멍이 들었죠?
아,
입었어요.
저렇게 되면 안 되는 거죠.
요거.
네네네.
이런 감을 좀 골라가 해야 맛있는 곶감이 되네, 그죠?
그렇죠. 일단은 이게 좋은 감을 깎아야만 곶감도 상품이 되고 좋죠.
아.
제가 나무 밑에서 감을 줍는 사이에도 한쪽에서는 계속 감을 수확하고 계셨는데요. 손짓 한 번에 수십 개의 감을 떨어뜨리는 베테랑 선배님을 발견했습니다.
우리 선생님. 예? 선생님.
어?
감 따는 실력 기가 막히시네. 예?
경력 이십 년.
감 딴 지만 이십 년입니까? 한 이십 년 돼야 이거 탄다, 그죠?
암만 저 경험 있어야지 되지. 이거 감은 별로 줬다는 게 아니거든.
혹시 저 한번 경험 한번 해볼 수 있습니까?
야, 야.
제가 아, 궁금해가지고.
어,
아까 보니까 이렇게 걸어가.
감에 들면은 감에 상처를 나게 가지, 가지. 어, 그, 어, 그렇게.
아, 요렇게 요렇게.
어, 어.
와, 잘 안 비는데.
어, 어, 그래야 돼. 안 그러면은 감에 상처가 나거든.
예.
이제 제가 감을 털어볼 차례인데요.
이거 뭐 다 상처 내는 거 아니에요? 근데 표정만큼은 이제 압권입니다.
많이 좀 들어라.
아유, 얼굴 많이 썼네요. 아, 이 보기에는 쉬워 보였는데 제가 하니 감이 안 떨어지더라고요.
와, 안 되는데 저는. 오, 그렇지, 이래 떨어져야 돼. 오.
이게 이십 년 차와 초보의 차이겠죠?
아, 엄청난 차이였습니다.
와, 아이고야. 저 같은 초보는 이런 거 못 쓰지요.
시작부터 한 삼 년을 베야지 시, 이게 감 따야 돼. 안 그러면 밑에 다 주워야 되고.
네. 최소 삼 년.
알겠어요. 저는 죽도록 하겠습니다, 일단.
아, 바로 쫓겨났어요.
초보인 저는 감을 줍줍하기로 했습니다. <laughs>
이 세상의 모든 감들이 땅에서 자라면 좋겠다. 그러면 높이 있는 감을 안 따도 되니까.
무슨 노래가 저래요?
제가 만들어봤어요.
<laughs>
<laughs>
뭐 헛소리 막 나오네요, 진짜.
많이 힘드셨구나.
야.
다시 일하러 가보는데요. 어떤 업무가 저를 기다리고
형민 씨 일로 와보세요.
예.
감 따는 거 알려드릴게요.
있을까요?
이거 다른 법이 있습니까?
네, 요게요. 옆으로 제쳐갖고 꼭지를 살려야 돼요. 요게 있어야 매달 수 있는 거예요. 어, 예전엔 실로 했지만 지금은 헹궈야 돼.
아.
이렇게 끼우는데 요게 있어야 요게 중요해요. 그래서 요거를 살려갖고 잘 따보세요.
낮게 열린 잘 익은 감은 손으로 딴다고 합니다.
똑똑 따는 재미는 있네요.
어디 가서 이렇게 재미난 걸 해봐요. <laughs> 우리 만나라니까는 막 힘이 드는데 처음 하면 재밌어요.
선생님, 이렇게 따실 것 같으면 감 따는 요 그 시기에는 한 몇 시간씩 따십니까?
아침에 일곱 시부터요.
예.
음, 여섯 시까지도 해요.
와, 하루 종일 딱이네, 그죠?
네.
사람들 저 다 가을에 단풍 구경 가고 이럴 때 사장님은 감 구경밖에 못 하시네.
일에 시달려가지고 <laughs> 지나가는 것도 모르게 지나가 버려요.
이게 참 그래야 농사가 어렵다, 그죠?
어려워요, 감농사. 그 정도가 한 박스.
많은 양을 짧은 시기에 수확해야 하기 때문에 쉴 시간이 없습니다.
아우, 고생 많으셨어요.
아우, 양이 어마어마하죠.
어이! 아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이제 요거 닦는 거를 실어가지고 가야 되는구나.
실어갖고 감.
아우, 저걸 다, 다 실어야 되는 거예요.
그럼요. 오늘 하루 농민들과 함께 딴 감 박스를 차곡차곡 트럭에 채웁니다.
아이고, 무기라.
어, 오늘 힘 많이 쓰시네요.
이거 한 박스 몇 킬로 될까요, 사장님?
이십사 킬로그램.
이십오, 이십오 킬로.
아유.
네.
와.
자, 아, 아.
드디어 오늘 수확 끝! 이제야 곶감이 될 첫 준비를 마쳤는데요. 오전 내내 수확한 감상자를 보니 뿌듯하더라고요.
씨, 참.
예. 아, 예.
국수 잡수러 오세요.
우!
선배님들이 부지런히 준비해준 오늘의 새참, 바로 국수입니다.
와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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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아, 아주 꿀맛이겠어요.
음.
많이 자시고 오후에도 열심히 하셔.
예. 아, 그럼요.
정말 맛있더라고요.
그걸 안 여쭤봤다. 우리 여기가 사장님이시고, 우리 저 옆에 계신 우리 선생님은 요 관계가 어디 되십니까?
이웃 사촌.
아, 이웃 사촌이시고.
일손이 바쁘니까 같이 이제 도, 도와주면서 이제 같이 하는 거지.
음. 아, 서로 품앗이 하시면서.
이게 하루에 차로 두 차 정도만 하면은 사 톤을 들었다 놨다 하는데 내 거 다 수확해놔도 남은 거 보면 걱정이라요.
와.
감이 얼으면은 다 망가지거든. 그러면 일 년 농사 지났는 게 다 버려야 되거든, 이게. 그러다 보니까 이
막 이렇게 얼어갖고 망가지고 할 때, 그때 제일 마음 아프고 그런 게 이제 애로죠.
이게 보통 일 아니네. 근데 그, 더군다나, 감을 이제 따가, 그래도 곶감을 만드셔야 되니까.
그러니까 이게 손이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곶감이 완제품 되기까지 손이 열두 번 가야 돼, 열두 번.
예.
그러니까 내가 저거 노력하고 고생한 만큼 참 하나의 한 폭의 그림 같이 피땀 흘린 그 보람이 이래 결실이 잘 되면은 그만큼 행복한 게 더 있겠습니까?
그래서 깎아서 또 감이 되기까지는 이제 수고 그 인력이 또 많이 들어가요. 그렇지만 또 그 곶감이 또 맛있게 달려갖고 먹을 수 있을 때 그때 또 보람을 느끼고요.
음. 이 감이 열리는 게 아니라 행복이 열리는 거네, 이 나무에서.
그렇죠. 이 전부, 이, 이, 전부 행복 덩어리 아니네, 전부 다.
행복나무네.
사장님, 그러면 이제 우리가 딴 걸 이마에 닦고, 이 딴 걸 이제 왜 됩니까?
싣고 가서 또 깎아야지.
이제 저거 작업장으로 와서 깎아야지.
깎고.
깎는 것도 중요하거든요.
이제 본격적으로 곶감 만들어야 되겠어요.
깎아야 되니까.
그렇죠.
그러려 하면 제가 생각했을 때 국수를 한 그릇 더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묵고, 묵고 우리 감 깎으러 가는 걸로. 예, 오케이, 오케이.
감나무밭 근처에 마련된 작업장으로 오늘 딴 감을 트럭 가득 싣고 도착합니다.
아, 요 작업장입니까? 선생님. 오.
바꿔.
아.
아우, 저것도 다 내리려면 일이겠어요, 정말.
안녕하십니까. 감, 감 왔습니다.
감을 깎고 다듬고 매달고 이곳은 곶감이 되기 전까지의 모든 작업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. 과거에는 직접 손으로 깎았던 박피 작업을 이제는 기계로 한다고 하네요.
네, 형민 씨, 이것 좀 잠깐 도와주세요.
예, 아.
네.
이게 보자. 아이고.
곶감 이제 깎아서 점검을 해놓은 거예요.
아, 그래도 깎는 기계 있어서 얼마나
아니, 기계로 깎고 똑같습니까?
또
다행이에요.
정말 다행입니다.
깎아야지. 요거 깨끗한 거는 요런 게 붙어 있으면 안 돼요. 요런 건 다 이렇게.
아, 완전히 그러니까 깨끗하게 안 된 것들.
예, 예.
야, 이게 진짜 곶감 손 많이 가네요.
네.
하루 손질의 양은 만여 개. 꼼꼼한 검수도 중요한 작업인데요. 집중 또 집중, 작은 흠집도 놓칠 수 없습니다.
합격. 감 면접관이 된 것 같습니다, 사장님.
네.
이 층에서도 또 다른 일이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
우리 형님 씨 감달러 올라갑시다.
네. 이야, 이쁘다, 이뻐. 에?
이쁘죠? 여기 안방에서 감이 달려있는 것 같죠? 느낌이.
와.
요게요.
응.
깎아갖고 사십에서 사십오 일 되면은 방건씨가 돼요, 요게요. 곶감은 육십 일 지나면 곶감이 돼요.
육십 일 지나면, 어.
네. 요거 한번 다 알아보세요.
아, 여기 요 달면 되네, 그죠?
네네.
다는 법 있습니까, 이게?
요거를요, 여기다가 이렇게 깊이 이렇게 깊이 이렇게 넣어주세요.
어머! 어머, 희한하네.
그거는 살짝 꼬마 놓으면 이렇게 흔들리면 떨어져요.
오, 신기해요.
조금만 흔들려도.
이십 년 세월 동안 함께한 곶감, 농부의 귀한 보물이 주렁주렁 달립니다.
사장님도 어릴 때 곶감 좋아하셨어요?
그렇죠. 어렸을 때 곶감 잘 못 먹었어요.
어? 왜요?
제사 때나 먹지 옛날엔 귀한 거라서 요즘.
아, 아, 진짜입니까?
그렇죠. 네, 네. 요즘에 흔하지 옛날엔 귀했어요.
아, 옛날에 그냥 이렇게 간식거리 좀 못 먹었구나.
네.
주렁주렁 매달린 감을 보니 오늘 하루의 피로가 사라지는데요.
야, 사장님 그래도 제가 딱 매달아 놓고 보니까 명절 같네요. 마음이 막 풍성해진다. 어?
그렇죠?
<laughs> 사장님 어떠십니까?
<laughs> 네, 저도 기분이 좋아요. 그리고 어, 밥을 안 먹어도 너무 이렇게 배가 부른 느낌, <laughs> 부자 된 느낌?
그러니까요. 아.
네.
육십 일간의 바람과 햇볕을 머금고 탄생하는 자연의 맛, 계절이 내어준 귀한 열매, 곶감입니다. 밤낮으로 가꾼 시간과 정성의 결과물은 다가올 겨울을 더욱 기대하게 만듭니다.
감 농사를 지면서 봄 내내 여름 내내 가을 내내 힘들게 일을 했지만은 감을 곶감을 깎았을 적에 맛있다고 전화가 오면 보람도 느끼고 엄청 행복합니다.
나에게는 감이 정말 소중한 농사입니다. 한 알 한 알 황금알같이 소중하고 앞으로도 열심히 보람차게 일을 하고 싶습니다.
어, 고생하셨습니다.
예, 수고 많으셨습니다.
아, 세상에.
고생하셨어요.
아니 오늘 뭐 저 일을 잘했나 봐. 어이 뭡니까? 제가 그 내심 곶감 맛을 한번 볼 수 있나 했더니 야 이거를 일끈하게 해주시네.
아, 이게 이제야 먹는군요.
에?
그럼요.
얼마나 달고 맛있을까요?
엄청 달죠?
곶감 일이 힘든 이유도 알겠고 힘든 게 다 사라진 이유도 알겠네요. 요거 때문에. 응? 이 곶감들을 또 어? 가을에 맛있게 먹을 생각을 하니까 고생, 고생도 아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예.
내일은 또 한번 오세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
예. 오늘도
열심히!
살았다!